내 인생을 맡길 수 있는 나의 참 목자가 누구신지 이걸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면 여러분, 우리의 이 생명 같은 하루하루 우리 인생을 이 세상에 그야말로 다 우리가 이 속임수로 인해서 우리 인생을 다 빼앗겨 버리고 마는 것이죠. 그들의 전공이 천하를 꾀는 일이라 그랬습니다. 얼마나 잘 꾀겠습니까? 하와를 꾀었던 그 뱀처럼 말이죠. 정말 우리 인생도 정말로 우리 힘으로는요 도무지 감당할 수가 없어요. 우리 정도 꾀는 거 속여가지고 우리를 잡아가는 거는 뭐 이거는 뭐 식은 죽 먹기도 아닙니다. 그죠? 그러니 정말 나를 향하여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그